안녕하세요. 코코넛 사주입니다. 지난 편에 이어 여러분의 댓글 요청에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솔주 선생님이 동물도 사주가 있으며 주인과의 궁합이 있다고 얘기해 주셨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사육사 강바오님과 푸바오의 사주적 궁합을 알아보겠습니다. 사주를 볼 때 아주 중요하게 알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에 따라 운명이 완전히 달라지니까요. 그건 바로 태어난 시와 양력, 음력의 여부인데요. 양력, 음력 여부는 사주를 볼 때 아주 중요한 부분이며 태어난 시에 따라 사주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사주를 보러 가실 땐 생일이 양력인지 음력인지 또는 윤달인지 여부와 몇 시에 태어났는지를 정확히 알고 가시는 게 더 정확한 답변을 얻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그래서 공개된 생일에서는 보통 양력, 음력 여부를 알 수 없거든요. 태어난 시도 마찬가지고요. 강바오님의 공개된 생년월일 또한 양력, 음력 여부를 알 수 없고 태어난 시도 알 수 없지만 솔주 선생님은 양력, 음력 여부와 태어난 시 추정에 있어 백 퍼센트 가까운 적중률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간혹 잘못된 생년월일을 찾아주시기도 합니다.
네, 참 여러 가지 궁금하신 부분이 많으시네요. 너무 동물과 인간관계를 심각하게 접근하지 마시고 이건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절실하고 궁금할 수 있는 당사자들 아니라면 그냥 가볍게 받아들이셔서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방금 주신 두 개의 사주 기운을 살펴보니까 강바오님의 두 개 사주 중 하나는 맞지 않습니다. 강바오님이 사육사를 오래 하셨다고 하는데 사육사를 선택한 계기와 시기 등, 그리고 지금까지의 삶의 울로와 성격, 그리고 직업관을 볼 때에 음력으로 풀이하는 게 더 가깝다고 볼 수 있겠네요. 아무튼 이 사주로 푸바오와의 궁합적 기운을 보니까 참 재미있는 현상이 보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강바오님과 푸바오의 궁합을 하나의 스토리처럼 풀어줄게요. 두 존재의 관계는 선천적 숙명으로서 만났으며 동물원에서 보통 흔히 맺어진 인연이 아닌 걸로 보여집니다. 아마 이미 푸바오가 태어나기 전 기운이 동해져 있음을 사주상 기운이 서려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다만 한 사람의 직업은 동물들을 케어하는 사육사, 이고 푸바오라는 아이는 케어를 받는 동물이다 보니 현실적인 한계라는 것은 있겠지만 서로 매우 교감이 잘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교감하는 과정에서 둘 중 누가 더 기운이 크냐면 오히려 푸바오가 훨씬 강하다고 보여집니다. 다시 말해 사주의 신강과 신약으로 판단의 기준을 삼는데 푸바오는 신강에 속하며 강바오님은 신약으로 본다라고 할 수 있지요. 여기서 신강과 신약이라고 하면 더 궁금하실 수 있기 때문에 두 존재에 대해 더 이해하기 쉽게 약간 사주 풀이해드린다면 강바오님의 사주는 신약의 구성이지만 매우 정확하고 예민하시며 겉으로는 부드럽고 원만하게 보여지시지만 매우 현실적이면서도 철저한 기획력을 바탕으로 계획 실행하는 힘이 굉장히 뛰어난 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떤 프로젝트나 목표가 주어지면 밤을 새면서도 달성해내는 외유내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푸바오는 신간기지만서도 스케일이 크며 지능은 발달되어 있으나 간섭이나 제약받는 것을 못마땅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자유로운 영혼이고 끈기가 부족하고 의심도 많아서 멋대로의 행동을 하지만 의외로 전기 많아 자기를 좋아해주는 사람에게 몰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강하지만 강한 걸 모르며 행동하는 천진난만하고 착한 마음의 소유자라고 풀이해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아마도 강바오님께서 키우고 관리해 줘야 하는 사육사이면서도 제어되지 않는 푸바오를 키우기에 매우 힘이 많이 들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실적 직업이라 많이 참고 인내하셨을 거라 생각해요. 이건 엄연한 사주 기운으로 보니까 어쩔 수 없을 것입니다. 고생하셨고 수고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푸바오와 강바오의 궁합은 아주 찰떡 궁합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만약 푸바오가 사람이었다고 가정했을 때에 강바오님이 만약 삐졌다든지 기분이 가라앉아 있다고 느껴지면 오히려 푸바오가 애교 부리면서 풀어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강바오님이 섬세하시고 꼼꼼하여 푸바오에게 잘해주다가도 힘에 지쳐 가라앉은 모습의 여자 모습이라고 한다면 푸바오는 자기 맘대로 하면서도 상대의 약해짐을 보고 금방 다가와 화해도 하며 재롱 떨며 풀어주려고 하는 행동을 하게 되는 착한 남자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한 사주구성이 푸바오가 강바오님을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는 구조로 되어 있네요. 인간의 눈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두 사람만의 가슴속 주고받는 언어는 제가 들을 수 있겠네요.
명리적으로 보면 푸바오가 꼭 필요한 인자를 강바오님이 가지고 있고 마찬가지로 강바오님이 필요한 인자를 푸바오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인자의 성격은 강바오님 입장에서 볼 때에 푸바오에게서 명예를 얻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푸바오가 그 명예를 얻도록 도와준다는 의미지요. 그게 푸바오 사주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푸바오 입장에서 보면 강바오님이 가지고 있는 인자는 자애, 즉 먹는 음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푸바오가 오로지 생활에서 오는 본능의 모든 것은 먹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푸바오가 먹는 음식의 모든 것은 강바오님 많이 주는 사람이라는 거고, 물론 다른 사람이 주는 것보다 강바오님이 주는 음식이 더 맛있고 전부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외식보다 집밥이라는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네요. 이건 우리가 반려동물을 키울 때에도 적용됩니다. 때마다 맛있는 음식을 주는 이가 실질적 주인으로 인식하고 따르는 동물들의 본능이라고 볼 수 있고, 이건 실제 엄연한 동물 마음이라는 현실입니다. 일단 이 정도만 궁합관계를 설명해 드릴 테니 그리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